안녕하세요. 오늘의 주제는 포방터 돈까스 제주도 위치와 백종원 제주도 토지 투자입니다. 여기 보이는 사진 모두 백종원 씨가 대표이사로 있는 주 더본코리아가 소유하고 있는 건물과 땅들입니다. 왼쪽부터 제주 더본 호텔이고요. 두 번째 건물은 2018년 1월 19일에 매입했습니다. 세 번째 보이는 비어유 건물 또한 경매로 매입했습니다. 위 건물들을 매입하기 위해서 강남에 위치한 논현동 건물들을 매도했었는데요. 제 개인적인 추측으로는 장사를 잘해서 특정 지역을 활성화하더라도 그 이익이 토지주에게 돌아간다는 사실을 깨달은 백종원 대표가 제주도의 미래를 보고 제주도 토지 매입과 건물을 신축하는 것으로 방향을 잡은 것으로 보입니다. 제주도에서 호텔 사업을 하게 된 계기가 가족들이 모두 제주도를 좋아하고 사업적인 측면에서는 제주도의 호텔 객실 가격과 식사비가 지금처럼 비쌀 필요가 없다고 느꼈다고 합니다. 충분히 더 저렴하게 경쟁력을 확보할 수 있다는 것이 백종원 대표의 생각으로 보입니다. 많은 연예인들이 제주도에 부동산을 가지고 있습니다. 일반인 중에서도 많은 이들이 제주도의 로망을 가지고 있는데요. 특히 많은 사람들에 시달리는 연예인의 특성상 자연에서 힐링을 받을 수 있는 제주도를 선호하는 것으로 보입니다. 지금의 최고 대세는 방탄인데요. 어느 정도 나이가 든다면 방탄 멤버 중에도 제주도에 정착하는 이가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그러면 방탄을 좋아했던 외국인 팬들 중에도 제주도 방문을 희망하는 사람도 늘 것으로 보입니다. 제2, 제3의 효류의 민박 효과가 나타날 수 있는 지역이 제주도입니다. 중간에 끼인 두 번째 건물의 매입 시기를 보고 놀라웠었는데요. 2018년에 좋은 가격에 매입을 하였네요. 길 포함 534평, 평당 200만원에 매입을 하였습니다. 이번에 포방터 돈가스가 입점한 곳입니다. 포방터 돈까스 제주도의 주소는 서귀포시 색달동 2156-2입니다. 혹시 찾아가실 일이 있으시면 이 주소로 가시면 됩니다. 골목 식당의 포방터 돈가스는 손님이 몰리면서 현재 주민들과 상인들과의 마찰이 있었는데요. 이 소식을 접한 여러 지자체에서 러브콜이 있었으나 제주도로 이전하는 것으로 결정을 했다고 합니다.
물론 백종원 대표의 지원도 큰 역할을 했겠지만 제주도 자체 매력이 포방터 돈가스 주인을 제주도로 이끌지 않았나 생각합니다. 경쟁력 있는 식당들이 제주도에 더 많이 오픈한다면 제주도 관광 경쟁력 또한 상승할 것으로 보입니다. 여행 풍경도 중요하지만 식도락도 아주 중요한 요소이니까요. 호텔 더본의 위치를 살펴보겠습니다. 호텔 더본의 위치는 중문관광단지 내에 위치한 중문CC와 거의 맞닿아 있습니다. 지금은 옛 명성에는 뒤처지지만 제주도 제1의 관광명소는 중문관광단지입니다. 우리나라 3대 호텔에 속하는 신라호텔, 롯데호텔, 하얏트호텔, 지금은 더 쇼호텔 제주로 바뀌었네요. 또 중문관광단지 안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기타 켄싱턴 호텔, 여미지 식물원들이 위치하고 있어서 제주도 여행을 하신 분이라면 누구나가 방문을 했을 지역입니다. 한국관광공사가 소유하고 있는 중문CC도 매각 가능성이 있습니다. 한동안 매각건이 진행되다가 지금은 주춤한 상황인데요. 매각이 된다면 중문CC도 개발될 것으로 보입니다. 그러면 호텔 더본의 입장에서는 더 좋아질 것으로 보이네요. 중문관광단지의 호텔에 투숙해 보신 분은 아시겠지만 숙박비와 식사비와 부담이 되는 것이 사실입니다. 투숙을 하더라도 호텔에서 식사하는 것을 피하고 주변에서 하려고 하는데요. 주변 지역의 물가도 상당히 비싼 지역입니다. 그런데 거리상으로 가깝고 가격도 저렴한 호텔 더본에 위치한 더본 계열의 식당에서 저렴한 가격으로 식사를 해결할 수가 있습니다. 제주 호텔 더본의 주 출입구는 2차선입니다. 호텔의 입구치고는 작은 도로와 연결이 되어 있는 상황인데요. 오른쪽 방향으로 매입한 두 제주도 토지를 통해서 4차선 도로와 연결이 됩니다. 충분히 차 두 대 이상이 교차할 수 있는 길폭이라서 제주 호텔 더본의 큰 길 4차선 도로와 접근성이 획기적으로 좋아졌습니다. 아까 봤던 사진을 확대한 사진을 보면 길의 폭이 충분히 나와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호텔 더본의 내부 도로 폭보다 더 넓게 보입니다. 이쪽으로 길이 뚫린다는 것은 추후 서귀포의 백종원 거리를 형성하는데 큰 도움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 여기 사거리에서 이면도로까지 도로가 이렇게 형성이 되기 때문에 이 주차장도 추후 개발이 가능하고요. 이 뒤쪽에 토지도 매입이 가능할 것으로 보이고, 그렇게 되면 또 이 지금 만약에 수요가 많아진다면 건물들을 더 높여 올릴 수도 있겠죠. 이렇게 되면은 여러 가지의 식당이나 더본코리아에서 운영하는 프랜차이즈 식당들을 넣을 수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제주 호텔 더본의 전경입니다. 뛰어난 가격 경쟁력으로 인해서 예약하기 어려운 호텔 중에 하나입니다. 호텔 아래쪽에는 더본코리아의 식당들이 위치하고 있어서 싼 가격에 식사를 할 수 있습니다. 많은 현지 제주도 분들도 애용하시는 것으로 보입니다. 백종원의 골목 식당에서 나왔던 포방터 돈가스는 수제 돈가스 연돈이라는 상호로 이곳에 오픈을 하였습니다. 원래 제주도에 내려가서 식당을 차리면 현지인들의 등쌀에 어려움을 겪을 수가 있는데요. 백종원 건물들 사이에 위치한 포방터 돈가스는 그런 어려움 없이 제주도에서 아주 정착을 잘할 것으로 보입니다. 이미 하루에 100개 한정으로 파는 돈가스는 새벽 일찍 줄을 서도 먹을 수가 없을 정도라고 하네요. 포방터 시장에서 어려움을 겪고 있는 포방터 돈가스 사장님도 살리고 백종원 소유의 제주 호텔 더본에도 도움이 되는 선택이라는 점에서 서로 윈윈하는 결과라고 봅니다. 백종원 대표의 사업 수완에 다시 한번 놀라게 되는데요. 서귀포에 투자한 백종원 대표의 안목을 믿고 주위 토지에 투자할 기회가 있다면 투자해보는 것도 좋은 투자가 될 것으로 보입니다. 감사합니다.